상품의 복잡성과 다양화, 디지털 금융 등이 금융산업에 확대되면서 금융소비자 보호에 대한 관심이 보다 증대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취약금융소비자는 이러한 환경 변화에 상대적으로 더 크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취약금융소비자들이 필요한 금융서비스를 적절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은 최근 금융산업이 당면한 중요한 과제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나라에서 최근 시행된 취약금융소비자에 대한 보호정책과 향후 개선 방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고령층, 장애인, 취약채무자 등 특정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취약금융소비자 보호정책을 시행하였습니다. 고령층의 경우 금융소비자 보호 모범기준에 고령소비자 보호에 대한 조항을 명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육십오 세 또는 칠십 세 이상 고령자에 대해 전담 직원이나 전용 창구를 마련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투자 위험도가 높은 상품을 투자 권유 유의 상품으로 지정하고 해당 상품 권유 시에는 관리직 직원의 사전 확인을 받고 해피콜을 통해 모니터링하도록 하였습니다. 한편 팔십 세 이상 초고령층은 투자 의사 결정 시 가족의 도움을 받도록 유인하고 투자 의사 결정 후에는 일정 기간 내 취소할 수 있는 숙려 기회를 제공하도록 하였습니다. 장애인의 경우에도 금융소비자보호 모범규준에 장애인의 접근성 제고에 관한 조항을 명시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금융위원회는 장애인에 대한 불합리한 보험가입 제약 해소, 장애인 전용 상품 개설, 장애인 편의 증진 정도를 금융회사 평가에 반영하는 등의 정책을 진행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한편 취약 채무자의 경우 대출 권유와 사후관리 등에 대한 다양한 조치들이 제시되었습니다. 우선 취약 채무자 발생을 억제하기 위해 대부 광고와 권유행위를 제한하고 대출 모집 수수료와 모집의 이력 등 정보 제공 범위를 확대하는 등의 조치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연체 이전이라도 일시적 소득 중단이나 소득 감소가 확인된 채무자의 원금 상환을 유예해주고 연체가 구십 일 이상 발생한 채무자는 경우에 따라 제공하는 채무 감면의 폭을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러한 최근의 정책들은 취약계층 내 금융소비자들을 포용하기 위해 노력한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되지만 보호 대상을 연령, 장애인, 연체일수 등 기계적으로 구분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대상 소비자를 위한 전담 직원이나 전용 창구가 마련되거나 업무 절차가 단순히 증가할 경우 금융회사 직원들이 취약 고객 보호에 대해 부담을 느낄 수도 있고 특정 직원의 업무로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취약금융소비자 보호정책의 한계에 대한 우려는 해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따라 최근 유럽에서는 대상 소비자를 기계적으로 구분하기보다는 개별 금융소비자들이 가지는 취약 요소를 명확히 파악하여 각각의 취약성에 적합하게 대응하는 체계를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취약 금융소비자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현재 시행하는 정책들을 잘 정착시킴과 동시에 개별 금융소비자의 취약성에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첫째, 특정 소비자들이 가진 취약성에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고려해야 할 취약성을 파악하고 소비자가 어떤 상황에서 이 취약성에 노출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취약한 부분에 대한 보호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보호 대상 자격에 포함되지 못했던 취약 금융 소비자들도 보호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 Know Your Customer 원칙을 보다 광범위하게 적용하여 금융회사의 특정 직원이 아닌 모든 직원들이 개별 소비자의 취약성을 파악하고 적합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업관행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금융회사들로 하여금 직원들의 현재 영업관행이 적절한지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소비자의 취약성에 적절히 대응하는 직원들의 성과를 인정해주는 체계를 만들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해 다양한 옵션을 마련하여 소비자의 상황이 표준화되고 정형화된 상품에 적합하지 않더라도 소비자에게 최대한 적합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소비자들은 시기에 따라 혹은 환경의 변화에 따라 누구든지 취약 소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록 표준화된 상품이나 서비스에 적합하지 않는 소비자에게도 그에 맞는 적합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취약 소비자에 대한 보호이고 금융 포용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개별 금융 소비자의 취약성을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 금융 포용을 실현하고 금융산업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를 높여나갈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